자, 외부로 나왔습니다. 아웃도어 차량이고요. 아웃도어 차량 고객님 맡겨주셔서 작업이 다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뭐 외관적으로는 특별한 건 없어요. 카니발 아웃도어 4세대 7인승 차량이에요. K4 차량이고 지금 현재 페이스리프트 중인 차량이긴 한데 페이스리프트 전에 출고를 하셨습니다. 고객님은 썬팅이나 이런 거는 좀 하고 오셨어요. 썬팅은 하고 오셨고 저희 쪽에서 작업한 부분으로는 좀 몇 가지 돼요. 그래서 바닥 작업부터 배터리 작업부터 모두 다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아웃도어 차량의 이제 매력은 지금 이 2열 시트가 탈거를 소비자가 직접 할 수 있고, 그리고 정방향에서 역방향으로 회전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아웃도어 차량 같은 경우에 뒤쪽에 후석 공간을 더욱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기본적인 고객님 지급품이나 이런 거는 좀 실려 있는데, 안쪽에 이제 작업하는 거는 이제 보이는 쪽으로 먼저 시작하면 바닥에 이제 엠보 방수장판 진행했어요. 바닥 엠보 방수장판 진행을 해서 바닥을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먼지가 이제 달라붙어도 제거가 좀 쉽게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도 문을 열어 놓을게요. 자, 뒤쪽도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뒤쪽 개방이 굉장히 크게 되죠. 문도 트렁크를 이렇게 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차박이나 차크닉 시 트렁크를 오픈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잠시 휴식을 취할 때 이렇게 있으시는 것 같아요. 7인승 차량으로 이제 7인승 뒤에 있는 시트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7인승은 유지를 하고 시트를 제거하지 않고 배터리를 매립을 진행을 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280A로 해가지고 요 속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280A를 요 속에 들어가 있고 인버터 2000 그리고 주행 충전기 50A까지 모두 다 요 속에 들어가 있어요. 이 속에다 매립을 하다 보니까 이 실내에는 별도 다른 물건, 파워뱅크나 인버터, 주행 충전기를 올려놓지 않아도 되고 배선이 널브러져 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평소에는 평소 차량 운행으로 사용하시고 여행 가시거나 차박이나 차크닉을 즐기실 때는 언제든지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시동을 키면은 자동으로 주행이 되기 때문에, 주행 충전이 되기 때문에 주행 충전이 되면 요 안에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로 배터리에 저장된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뒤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부터 한번 볼 건데, 뒤쪽에는 이제 요 테두리에 이제 식빵등 버튼식 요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이 있는데 요 테두리에 LED 램프를 이렇게 쭉 따라서 넣어놨어요. 따라서 넣어놔서 요 램프는 여기 버튼으로 누르시면 내가 켜고 싶을 때 이렇게 램프가 테두리로 나옵니다. 테두리로 램프가 점등이 되게 되어 있고, 실내에서도 트렁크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게 요 실내 트렁크 버튼이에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이렇게 닫혀요. 그리고 중간에 멈추고 싶으면 누르면 멈추시고, 다시 누르시면 열리십니다. 이렇게 해서 실내 트렁크 버튼까지도 만들어 놨고요. 고객님은 앞쪽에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을 해놨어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뒤에도 배터리를 심었어요. 그래서 용량이 굉장히 좀 커요. 앞에는 앞에 배터리대로 많은 용량의 전기를 평소 차량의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객님 차량은 저쪽에 이제 바보등이라고 하죠. 이런 바보등, 그리고 도어 센서, 키 센서, 뭐 이런 부분들이 차의 앞쪽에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납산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짧은 시간으로 이제 사용이 좀 불가능하고 불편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앞쪽까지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바꿔놨습니다. 실내는 천정에는 외부에 이제 2열부터 3열, 4열까지는 커튼을 설치했어요. 하이리무진 스타일 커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커튼입니다. 이렇게 커튼이 2열하고 3열, 그리고 트렁크 쪽에 이렇게 커튼이 설치했어요. 프라이버시 보호도 좋지만 실내 분위기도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그리고 분위기가 좀 다르죠. 완전 오픈되어 있는 것보다. 그리고 이런 커튼은 좌우로 열려요. 이렇게 해서 열리게 되고, 좌우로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이렇게 닫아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커튼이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지금 운행 중에는 뒤쪽을 확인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 룸미러라는 게 있어요. 저 앞에 룸미러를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변경은 아니고 원래 기존의 룸미러 위에다 이제 붙이는 거 형식인데, 저쪽에다 붙여서 뒤쪽에 보면은 카메라 있어요. 이 뒤쪽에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로 커튼이 가려져 있어도 후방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저쪽 앞에 가서 확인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전기 작업을 매립하면서 이쪽에서 이제 시거포트 두 개랑 USB 포트 그리고 220V까지도 있어요. 충분히 220V 인버터 틀면은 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220V 인버터 틀면 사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해서 사용 가능하지만 이 뒤쪽에서만 사용하게 되면은 불편하잖아요. 뒤쪽만 사용하면 불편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시거포트 있어요. 이 시거포트도 시동 없이 사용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저 앞에 아웃도어 차량은 저 220V 콘센트가 없어요. 그래서 220V 콘센트를 새롭게 만들어 드리고 뒤쪽에 있는 인버터를 <clears throat> 사용을 해서 저 앞쪽도 2000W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거포트도 시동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요게 이제 실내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최대한 순정을 좀 지키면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좀 진행해서 평소 운행에는 지장 없게, 그리고 항상 차박을 다니거나 항상 차크닉을 다니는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도 태워야 되고, 그리고 짐도 실어야 되고, 날라서 이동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다양하게 쓰이는 그런 카니발인데, 그런 카니발의 특장점을 살려서 시트는 인승 구조 변경 없이 최대한 7인승 그대로 유지하게 되고, 그리고 언제든지 떠나서 저연기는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사람들도 타서 이제 7명이 모두 탈 수도 있고, 그리고 시트를 이렇게 넣게 되면 짐도 크게 실 수 있고, 아웃도어 차량이기 때문에 2열도 빼실 수도 있고 돌리실 수도 있어요. 굉장히 좋죠. 장점은 많은데 <clears throat> 다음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아웃도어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실내에서 이제 있을 수도 있는데, 시트를 제가 조금만 1열 시트도 당기고 2열 시트를 조금 당겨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1열 시트가 이제 전동으로 되니까 전동으로 이렇게 당겨 놓고 2열 시트를 조금 앞으로 밀게요. <coughs> 좀 앞으로 밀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 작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보이는 거는 작업은 굉장히 많은데 보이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각종 이제 버튼류, 그리고 컨트롤러, 그리고 저기 전기 패널 이런 정도 보이는 건데, 무시동 히터 장착해 놨어요. 고객님 무시동 히터인데 에바스페커예요. 가솔린 모델로 해가지고 지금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가솔린 모델로 해서 장착을 해놨어요. 히터는 여기 센터 콘솔 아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 이쪽에 있고요. 온풍관이 있는데 이 온풍관은 움직여요. 이렇게 플랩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돌리면 옆으로도 회전이 되고 바닥으로도 되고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바람의 방향을 맞춰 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자, 플랩 타입의 장점은 바람의 각도를 최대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 콘솔 함에 넣었기 때문에 뒤쪽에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선 그대로, 뒤쪽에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서도 지금 많은 부분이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히터를 지금 가동을 시켜 놨고요. 그리고 USB가 여기도 있어요. 여기 USB가 있고 이쪽에 USB가 있어요. 여기 USB가 있고, 그래서 USB가 양쪽에 뒤쪽에 존재하고요. 그리고 또 시트에 여기 보시면 여기 USB 있어요. 이 시트 뒤에 보이시나? 이렇게 있어요. 시트 뒤에 이쪽에 USB가 있고 여기도 USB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USB 같은 경우는 상시로 살려주면은 굉장히 편해요. 요즘은 USB를 사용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많다 보니까 USB를 사용을 해서 가습기를 돌린다든가 뭐 핸드폰 충전, 등 충전, 뭐 조명 같은 것도 충전하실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부분으로 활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부분으로 활용하는 부분이 있고, 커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제 왼쪽 이렇게 치실 수 있고, 뭐 이렇게 좌우로 움직인다, 좌우로. 그래서 이렇게 되시고요. 그리고 실내 트렁크 버튼을 이용해서 실내에서 트렁크를 닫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저 테두리에 지금 조명이 지금 켜져 있는데 저게 버튼식으로 만들어 놓다 보니까 조명이 켜져 있어요. 조명을 끄면 지금 낮인데도 이렇게 아침이에요, 아침. 안개가 많이 꼈죠? 요즘 안개가 많이 끼네요. 이렇게 해서 되시고, 조명은 이렇게 켜시게 되면 뒤에 후방 조명을 사용하실 수 있고, luggage trim에 여기 버튼 만들어 놨어요. 버튼인데 개별 버튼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luggage trim 조명 만들어 놨고, 슬라이딩 도어 라인 조명도 고객님이 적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 조명 적용하시고, 버튼은 다 개별식이에요. 개별식이고 내가 켜고 싶은 곳만 켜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낮이지만, 아침이지만 지금 이렇게 쿼터 글라스 쪽에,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 라인 조명을 좀 적용을 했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도 이쪽에 쿼터 글라스 조명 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라인 조명 넣었어요. 지금 뭐 이쪽은 햇빛이 있어서 잘 안 보이시나? <clears throat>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자, 이쪽에 라인 조명을 이렇게 넣었어요. 이 조명이 야간에 실내에서 별도의 뭐 핸드폰 조명이나 이런 조명 없이도 충분한 조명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런 조명 역할을 좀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뒤에 있다 보면은 트렁크는 열고 닫을 수 있는 여기 실내 트렁크 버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중간에 멈추시기 싶으면 이렇게 중간에 멈추시고 닫아도 됩니다. 닫아도 되는데 <clears throat> 2열에서 있다 보면, 자, 커튼 한번 이렇게 제껴 볼게요. 자, 이렇게 커튼을 좀 제껴 놨어요. 근데 창문을 열고 싶은데 창문이 작동을 안 해요. 그러면 여기 무시동 창문 버튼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끄면 꺼지고 활성화가 돼요. 이렇게 활성화가 되시면 창문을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창문을 내리시면 창문이 내려가고, 창문을 올리면 창문이 닫힙니다. 뭐 이쪽만 되는 건 아니고요. 오른쪽에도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창문을 내리면 창문이 내려가고요.
창문을 올리면 창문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무시동 창문 버튼으로 해가지고 차량의 시동 걸림 없이, 그러니까 차량의 시동 걸림 없이 후석에서 창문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조명이나 이런 부분이지만 고객님은 앞쪽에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처음부터 장착하는 380 패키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앞에 인산철 배터리 100, 그리고 뒤에 인산철 배터리 280A. 그래서 380 패키지로 들어갔는데, 380 패키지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버튼이 하나 또 생겨요. <coughs> 여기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버튼은 뭐냐면 지금 차량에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로 전기를 막 쓰다 보면 뒤에 쪽이 이제 소진이 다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면 어느 정도 소진이 됐는데 앞에 거는 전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일부 뭐 차량 도어 문 열고 뭐 이런 거에 좀 나갔겠죠, 전기가. 그치만 앞에 거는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전기가 조금 나가고 그러고선 이제 있어도 뒤쪽보다는 적게 달기 때문에 뒤쪽에 이제 거의 다 썼을 때 이제 한 10%? 뭐 15% 남았는데, 아, 조금 더 사용을 해야 된다. 뭐 전기장판 아니면은 조금 더 뭐 이제 커피포트를 잠시라도 더 끓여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조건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이 옆에 버튼을 누르시면 이 옆에 버튼은 바이패스 버튼이에요. 이 버튼은, 요 인버터는 좀 꺼볼게요. 이 버튼은 바이패스 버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누르시면은 뒤쪽이 충전으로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앞 시동이 꺼져 있어도 앞쪽 전기를 임시적으로 가져와서 쓰는 거예요. 앞쪽 전기를 임시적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가져오게 되고, 요거는 이제 앞쪽에 전기를 인산철 전기이기 때문에 앞쪽에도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전기를 가져와서 뒤쪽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약간의 그냥 좀 비상 개념이죠. 그래서 앞쪽도 인산철 배터리를 해놓으면은 뭐 좋기는 하지만 이렇게 해서 많은 전기가 있을 때 가져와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 차량이 이제 좀 맡겨주신 지는 좀 됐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clears throat> 고객님 차량 맡겨주셔가지고 신차부터 해서 고객님 여태까지 오신 거 한 번도 뭐 방문도 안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데, 이제 오늘 차량 출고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차량 출고할 건데, 고객님 오시면 조금 더 한번 설명해 드리고 출고하고, 지금 뒤에 있는 220V 요거는 아웃도어에 없어요. 아웃도어에 없는 모델이고 원래는 요 시거포트 하나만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도 콘센트가 여러 군데 있으면은 사용하기 편하듯이 뒤쪽, 맨 뒤쪽과 맨 앞쪽에는 요 콘센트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요게 이제 옵션으로 고객님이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쪽에 넣었고요. 그리고 USB나 뭐 이런 것도 다 넣었고, 가지각색대로 이제 방향에 맞춰서 뭐 여러 가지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 좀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실내는 이제 깔끔하고 최대한 차량에 있는 그대로를 유지를 하면서 작업을 하는 걸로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 고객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 앞에 파인뷰 LX5라는 스마트 룸미러가 있어요. 스마트 룸미러가 있는데 제가 의자를 좀 당겨 놔가지고 굉장히 좀 불편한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요 룸미러 있어요. 룸미러. 원래는 이렇게 거울로 보이잖아요. 뒤쪽에 이렇게 거울로 봐야 돼요. 거울로 봐야 되는데 이렇게 거울로 보게 되면은 그 작은 창문으로, 어떻게 보면 큰 창문인데 차가 길다 보니까 뒤쪽이 작아서 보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뒤에는 지금 현재 커튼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커튼으로 가려져 있는데 지금 주행 중이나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럴 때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이 보입니다. 그래서 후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박스 기능도 있고, 그리고 이런 스마트 룸미러 역할도 돼요. 그래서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확대나, 그리고 앞쪽 전방 쪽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방향, 위아래 방향도 이렇게 확인이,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조절이 되고, 그리고 후방도 각도가 조절이 돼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또 내려가기도 하고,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갑니다. 이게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은 실내형 카메라를 조금 더 추구를 해요. <clears throat> 왜냐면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그리고 바깥이 이제 저기 하는 날은 후진할 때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비게이션에 후진했는데 렌즈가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경우, 아니면 물방울이 맺혀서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외장형 카메라 예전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저희는 여태까지 내장형 카메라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장형 카메라로 하게 되면은 이 카니발 같은 경우는 뒤쪽에 와이퍼가 달렸거든요. 그래서 후방을 좀 지저분하다 이러면 후방 와이퍼를 움직여주면 엄청나게 깨끗한 시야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실내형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혀도 뒤에 쪽이 막혀 있는데도 후방이 보이죠? 이렇게 후방이 커튼으로 막혀 있는데도 이렇게 룸미러로 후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룸미러 이렇게 작업도 진행을 해드렸고요. 고객님 차량은 이제 다용도로 쓰기, 완전 차박을 하기 위한 그런 부분보다는 실용성 편하게 내가 언제든지, 그리고 차량을 가지고 어디서든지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차박 차크닉을 즐기되 내가 또 출퇴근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가족들끼리 이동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장보기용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고객님은 아웃도어 차량을 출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요. 고객님 차량은 이제 고객님 오시면 출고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한번 볼까요? 앞쪽에는 인산철 시동 배터리 달았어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장착을 했고, 그래서 지금 고객님은 앞뒤로 전기가 굉장히 많은 상태로 차량 인승 유지한 상태로 구조 변경 없이 작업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